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지난주에 성전이라는 제목 가지고 제가 설교를 했었는데 조금 연장선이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연장선이다 생각을 하시고 오늘 말씀 제목이 너희는 성전이라. 제가 항상 그 이야기를 드리잖아요. 성경의 역사, 성전의 역사라고. 하나님께서 성전의 역사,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이 성전의 역사 완성이 돼갔던 거예요. 자, 태초에 하나님께서 어, 에덴을 만드셨을 때 에덴에 뭐가 함께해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했죠. 아담과 하와가 있을 때에. 근데 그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다가 그들이 죄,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세상으로 나아가게 된 거죠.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자면 세상으로 나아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었는데 이 인간의 죄성이라는 본질이, 본성이, 죄성이 계속해서 인간을 뭐하게 만든 거예요? 범죄 타락하게 만들었죠. 계속 끊임없이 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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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 사건을 일으키시죠. 성경 내용 그대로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 심판을 하시는데, 이제 인류 역사를 성경의 역사로 바라보면은 그게 첫 번째 심판이었죠. 하나님의 첫 번째 심판이었고, 그리고 그 후에 두 번째 심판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바 마지막 때 불의 심판이 남아있다 그랬죠. 근데 어쨌든 노아의 홍수 사건이 있었는데 그 홍수 사건 때에, 그때에 노아가 뭘 만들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방주를 만들죠. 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방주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 방주를 통하여서 구원을 이루죠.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들을. 자, 보세요. 그러면은 이 방주도 이제 구원을 위하여서 지어져 갔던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 방주를 통해서 구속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인간들이 범죄하고 타락하고 바벨탑 사건을 지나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다시 아브라함을 불러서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시 무엇을 회복시킵니까? 믿음의 조상으로 삼고 이 믿음의 삶을 회복을 시키고, 그때부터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물론 이전에도 노아도 하나님 선택한 것처럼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선택의 원리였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시 이 복음의 선택적인 믿음의 역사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죠. 아브라함부터 다시 지어져 갔습니다. 뭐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져 간 거예요. 잘 이해해 주세요. 성전이라는 게 그 모양적 성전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지어져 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을 통하여서 뭐가 이루어지니까 구속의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성막으로 첫 번째 그 모습으로 나타났죠. 성막으로 나타났고 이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모습으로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이 다 불러주셨잖아요. 어떻게 만들으라고. 그래서 그곳에 무엇을 두고 지성소를 두고 거기 하나님의 영이 임했죠. 이게 이제 성막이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도 노아의 방주에도 그랬고 에덴에도 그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도 그랬고 끊임없이 누가 함께 했어요? 하나님이 함께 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지성소를 만들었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성막 이후로 이제 성전이 생겨나고 끊임없이 이 성전을 만들고 하나님 지성소를 유지하고자 했는데, 근데 보면은 이 성전이 지어진 이후로 끊임없이 이제 성전에 뭐가 들어가기 시작해요? 죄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성전 가운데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성전이 무너졌죠. 사실은 무너지면 안 될 성전이 무너진 것 아닙니까? 지금 제 설명이 잘 이해되시죠? 무너졌어요. 그 성전이 무너지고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계속해서 성전을 다시 세웠습니다. 세우려고 노력했고 결국에는 헤롯 왕 때의 성전을 그래도 그럴듯하게 복구를 했어요. 이제 그 제이 성전은 모양이 좀 너무 모든 것이 부족한 시대였기 때문에 그때는 좀 어땠느냐, 스룹바벨의 성전은 좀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헤롯은 이것을 어떻게 했어요? 화려하게 증축해서 다시 그 영광을 회복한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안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역대급으로 죄가 드글드글했어요. 그 이전에선 볼 수 없었을 만큼 정말로 이 왕정시대에 그 안에 막 우상이 들어갔을 때보다도 더 더한 이 우상들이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구약시대의 우상들은 눈에 보이는 우상이었지만 신약시대의 우상들, 복음서 시대의 우상들은 어떤 우상이 생겨난 겁니까? 보이지 않는 우상. 이게 더 무서운 거였거든요, 사실은. 보이지 않는 물질의 우상, 보이지 않는 율법의 우상, 교만의 우상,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나타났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으로 가셨을 때 그 성전을 뭐라고 표현하셨습니까? 강도의 소굴이라고 표현하셨죠. 그러니까 이 성전이 원래는 지성소 누구의 집입니까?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표현을 해요? 내 집이라 그러죠. 내 집. 물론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지만 내 집이라고 표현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누구니까? 하나님이시니까. 여긴 내 집인데, 근데 이 집에 지금 주인이 누가 돼 있다는 이야기예요? 강도가 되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그 당시에 성전의 주인 노릇했던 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제사장들을 비롯해서 그들이 무엇이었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 볼 때 강도와 다를 바가 없었다는 이야기예요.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비둘기를 사고 팔며 장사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비둘기를 사고 팔며 장사하는 게 단순하게 그냥 그러니까 상인들의 모습 때문에 거기가 타락했다는 게 아니라 복음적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성전이라는 곳은 뭐한 곳인데, 내 집은 거룩한 곳인데 이 거룩한 곳을 무엇화시켰다는 이야기예요. 세상화시켰다는 이야기예요. 그냥 상인들이 자기들 먹고 살겠다고 물건 사고 팔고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한 것이 아니라 내 집은 거룩한 곳인데 이 거룩한 곳을 너희가 무엇으로 만들었다? 세상 집으로 만들었다는 이야기예요. 세상의 모든 가치가 들어와서 여기를 타락시켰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이제 뭐라 그래요? 여기는 회복이 안 된다. 헐어라. 내가 다시 완성시킬 것이다. 그럼 예수님 완성시키는 성전 누굽니까? 예수님 자신이었잖아요. 예수님이라는 성전은 뭐가 없어요? 죄가 없고 타락이 없어. 거룩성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었던 거예요. 거룩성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그런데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 메시지를 그대로 깨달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당신이 성전의 거룩성을 회복시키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는 너희가 성전되라고 명령을 하신 거예요. 뭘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전의 역사가 헤롯의 성전이 칠십 년에 불타서 없어지잖아요. 싹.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 터까지도 싹 다 없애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터 위에 막 신전 세우고 이러죠, 나중에. 그러니 이 성전이 없어진 것 같으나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지어졌어, 이미. 그리고 이 새롭게 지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또 사라진 것 같으나 아니에요. 우리에게 성령 받은 사도들 백이십 문도들을 통하여서 다시 출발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그 성전의 역사가 지금까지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는 뭐 됐다? 성전 됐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늘날 교회를 이렇게 정의하신 거예요. 교회라는 건 뭐냐? 성전들의 모임입니다. 교회 자체를 성전이라 말하는 게 아니라 교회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전들의 모임이에요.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곳. 그곳에 내가 함께, 이게 교회입니다, 오늘날. 그러면 교회라는 것에는 누가 모여야 돼요? 성전된 자들이 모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자 보세요. 교회에 그러면 죄인은 가면 안 됩니까? 그 말이 아니에요. 성전이 된 자들이라는 이야기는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뭐 돼야 돼? 성전 돼야 돼. 할렐루야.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야 됩니까? 성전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교회라는 곳은.
근데 교회가 이천 년 전 복음서 헤롯 왕의 성전처럼 오늘날 무슨 모습이 많습니까? 세상화되어지는 모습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세상 것이 들어오잖아, 끊임없이. 그러면 여기가 뭐 된다는 이야기예요? 강도의 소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우리 개인적인 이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데요. 여러분, 성령이 이미 어디 안에 계신데요? 내 안에 계신데 성령이 이미. 아, 성령을 주세요, 주세요. 물론 아직 성령을 못 받았다라고 느껴지면 성령을 충만하게 충만하게 하나님께 구하고 그렇게 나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칠 수 있지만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록된 바 성령을 뭐 했대? 너희 안에 주셨대요. 할렐루야. 이게 비단 고린도 교인들에게만 이겠습니까? 우리도 동일하게 말씀을 받는 거예요. 이미 성령이 너희 안에 있대. 누구라면 너희들이 구원받은 자라면. 구원과 성령은요, 뗄 수 없는 하나님의 연결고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뗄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그래서 이 성령이 이미 우리 안에 있대. 그런데 내가 성전이고 내 안에 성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역사가 일어나지 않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기 때문에. 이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실 거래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입니까? 그러니 내 안에 이미 성령도 주셨고 나를 거룩한 성전으로 부르셨는데 내가 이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 앞에 내가 멸함을 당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거를 다시 뒤집어서 이야기해보면 우리는 믿잖아요. 한 번 받은 구원 영원하다 믿죠. 할렐루야. 그 바울이 그럼 왜 저렇게 설명을 했을까요? 정말 성전된 자와 그 안에 성령이 있는 자들은 이 성전을 어떻게 해서든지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가지 이 성전을 그냥 마음껏 더럽히며 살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러죠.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하라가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렇대요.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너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지어진 성전이라면 너희는 거룩할 수밖에 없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자, 그럼 우리에게 돌아와서 말씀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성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 안에 뭐가 충만해야 돼? 거룩성이 충만해야 돼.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 성령이 어디에 들어갔다고요? 동정녀 마리아에게. 동정녀 마리아가 영적으로 뭐라고요? 거룩성입니다. 거룩한 곳에 성령이 들어가요. 그러면 우리 안에 성령이 어떻게 들어왔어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씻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뭐해진 거예요? 거룩해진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 안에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모든 내 죄들이 씻어졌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했죠. 사실상 우리가 미래적으로 지을 죄까지도 사실상 다 씻어진 겁니다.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가 다 씻어진 거예요. 왜냐하면은 죄가 있으면 어디를 못 가요? 천국을 못 가잖아요. 이거 여러분 이 구원론은 정확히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우리는 죄가 있으면 천국에 못 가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원죄가 해결됐다 할지라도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죄를 계속 짓고 살아가면은 우리가 죽을 때 천국 가겠어, 못 가겠어요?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을 때까지 뭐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개하게 만들매도 불구하고 우리의 육신은 죽어서 어디로 가요? 땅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럼에도 회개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부활해야 되니까. 또한 살아있을 때 예수님을 맞이할 사람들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요, 내 안에 원죄가 씻어졌다고 해서 그냥이 아니라 회개하게 만들어 하나님 끊임없이. 그래서 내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회개하죠. 우리 회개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회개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내 죄가 사함을 받았다는 이야기야. 그러니 예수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아, 그렇구나. 우리는 이미 거룩한 자가 돼서 내 안에 성령이 왔고 성전이라 일컬음을 받았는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다시 이 성전을 더럽히는구나. 이 성전을 더럽히는구나. 그럼 이 성전을 절대로 우리는 더럽히지 않아야 되는구나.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제 조건은 여기서 출발하는 겁니다. 우리는 뭐 한 자다? 거룩한 자다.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우리는 앞으로 거룩해져야 될 자다가 아니라 우리는 이미 뭐 한 자다? 거룩한 자다. 앞으로 우리가 이 거룩성을 그러면 우리는 거룩해져야 된다가 아니라 뭐 해야 된다? 유지해야 된다. 혹은 잃었다면 회복해야 된다. 할렐루야. 우리는 원래 거룩한 자입니다. 자, 이렇게 표현하죠. 인간은 태어날 때 뭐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요? 우리는 아닙니다, 여러분. 어떤 측면에서는. 왜냐하면 우리는 태에서부터 하나님께 뭐 한 자예요? 우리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자는 태 속에서부터 태초부터 선택을 받잖아요. 그럼 태초부터 선택을 받았는데 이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지셨잖아. 그러면 이 아이는 나올 때 죄가 있어 없어? 아이뿐만 죄가 없다니까요, 언제가. 그런데 인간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피를 뒤집어 쓰고 태어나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 인성을 갖고 태어날 때는 내가 죄인의 모양으로 태어났어. 이해되시죠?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죄인의 모양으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내 안엔 뭐가 없어? 죄가 없다니까요. 안 그러면 여러분 구원을 못 받아요.
그런데 땅을 밟고 살아가다 보니까 나에게 뭐가 따라다녀요? 원하던 원하지 않던 죄가 따라다녀. 왜 따라다닙니까? 이 세상의 권세가 사탄 마귀 귀신에게 있기 때문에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있는 동안은 수많은 탐심과 탐욕과 나태와 교만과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우리를 따라다녀. 이런 것들이 나를 뭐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거룩하지 못하게 만들고자 해. 여러분, 마귀가 누구도 시험했어요? 예수님도 시험했잖아요. 예수님 죄가 있어서 시험당했습니까? 아니에요. 죄가 없는데도 시험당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의 권세가 누구에게 있으니까. 그러면은 자, 여기서 예수님의 거룩성이라는 건 뭐였어요? 이 마귀의 권세를 뭐했어? 이겼어. 우리에게도 이야기입니다. 이기라는 이야기야. 이 거룩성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내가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내 성전 가운데 첫째로 그래서 말씀이 있어야 돼. 여러분, 옛날부터 성전에는 성막에는 뭐가 있었어요? 언약궤가 있어서 법궤가 있었다고. 그 법궤의 상징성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십계명을 저 기록된 말씀을 기록한 돌판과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것이 전부 뭘 상징해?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성전의 역사를, 자, 우리는 무지하잖아요. 우리는 인간은 무지하잖아요. 여러분, 인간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잖아요. 그리고 마귀를 못 이긴단 말이에요. 우리의 지식 가지고. 이 마귀가 어떤 놈들입니까, 여러분? 인간으로서 가장 완전했다고 보는 아담과 하와도 속여먹은 게 마귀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내가 스스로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 그럼 나는요, 성전을 더럽혀질 수밖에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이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가 무엇대로 하면? 말씀대로 하면. 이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끊임없이 뭐 파괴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말씀 파괴시키려고. 다시 더 큰 의미에서 예배 파괴. 그래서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파괴되어진 것이 뭔 줄 아세요? 예배입니다. 예배. 여러분, 교회 숫자는요, 늘면 늘었지 줄지 않아요. 물론 개척교회 숫자는 줄 수도 있어요. 문 닫는 교회들이 생기면. 근데 역사적으로 어쨌든 과거에 지어졌던 교회, 어쨌든 어느 정도 성장한 교회, 어느 정도 자리 잡은 교회는 문 안 닫잖아요. 늘면 는다니까, 여러분. 그러면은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의 수는 물론 줄고 있다고 하지만 어쨌든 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특별하게 막 나는 예수가 필요 없어, 우리는 이제 교회를 떠날 거야, 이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조금씩 조금씩 뭐가 파괴되어 온 거예요? 예배가 파괴되어 온 거예요. 말씀이 파괴되어 온 거예요. 예배를 편리에 따라 바꾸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부터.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뭐 주말에 어디에 놀러 가면 거기에 교회를 만들기도 하고 막 여러 가지 모습들이 한 이십 년 전부터 나오기 시작했어요. 뭐 주말교회, 전원교회, 뭐 주말 농장과 교회를 합친 상태, 무슨 리조트 교회, 막 여러 가지 수많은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하기 오늘 어제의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분명히 이십 년 넘게 벌써 한 삼십 년 전부터 시작된 거예요. 그런 무브먼트들이.
그러면은 그렇게 시작이 된 것이 끊임없이 무엇을 파괴시켜 온 거예요? 사실은 예배를 파괴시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사실은 많이 안 하죠. 철야 예배 드리는. 없죠, 이제는 거의. 그러니까 우리 교회도 금요 예배라 그래서 예배를 드리지만 철야라는 이름을 안 붙이는 이유, 철야는 말 그대로 철야를 해야 돼요. 근데 그런 모습들은 이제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배가 끊임없이 훼손되었다는 이야기. 그러면서 코로나를 지나면서 어떻게 됐어요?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예요, 사실은. 코로나를 지나면서 완전히 무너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마귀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그러면서 쭉쭉쭉쭉 기독교에 대한, 교회에 대한 예배를 드리고자 했던 자들에 대한 온갖 비난의 화살이 쏟아졌잖아요, 코로나 때. 그러면서 특히 누가 더 비난했는지 아세요? 교회가 교회를 더 비난한 거야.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을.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마지막 때가 가까우면은 형제가 형제를, 부모가 자녀를, 자녀가 부모를 서로 공격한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공격해서 교회가 막 교회를, 그 예배 드리고자 몸부림치는 자들이 죄인이 돼버렸었어, 그때. 근데 한 번 그렇게 예배를, 아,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 만들어 놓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온라인에도 성령님 계시다고 목사님들이 설교를 해놨는데, 온라인도 똑같이 하나님 역사라고 설교를 해놨는데, 그럼 그때 코로나여서 그랬다? 아니, 지금도 뭐 그러면 코로나 때 하나님은 온라인에 계셨다가 코로나 끝나면 온라인에서 나가셨어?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아니 그럼 이게 편한데 다 무너져 버린 거, 회복이 안 돼요. 이게 회복이 안 되니까 정말로 이제는 어느 단계까지 왔습니까? 이제는 그런 얘기까지 나오잖아요. 종교단체에 대한 해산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잖아요. 물론 그럼 또 교회들은 뭐라고 생각해? 에이, 그거 통일교 얘기지 이러고 있네. 통일교 뿐이겠어요? 종교단체에는 세상적인 시각에서는 교회나 통일교나 똑같은 종교단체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역사적으로 동일했어요. 마귀의 역사는. 저는 굳이 좀 이렇게 강한 얘기들을 안 하려고 그러다 하는데, 여러분 근데 알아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마귀의 역사는 동일했어요. 뭘 훼손시킨 거예요? 예배를 훼손시킨 거예요. 예배를 훼손시켜야 뭐가 파괴되니까? 말씀이 파괴되니까. 여러분, 이거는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된 거예요. 그러니 교회는 당연히 무너지거니와 성전, 성전도 무너지거니와 성령의 역사라고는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성령의 역사가 사라진 교회는 인본주의로 가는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인본주의가 들어와서 성령의 역사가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무너지니까 인본주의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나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는 성전도 외부에서 어둠이 막 쳐 들어와가지고 내가 성령이 역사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거룩성이 사라지니까 어둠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문을 열어줬다니까?
내가 괜찮다 그러니까 어둠이 마저 괜찮아 이러는 거죠. 내 안에 성령이 안 괜찮다고 성령이 몸부림쳐도 내가 괜찮다 그러니까 마귀가 들어온다니까요. 이게 진짜 중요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제가 무슨 뭐 여러분 이제 뭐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성전에 뭐가 있어야 됩니다, 뭐가 있어야 됩니다, 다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근데 그 있어야 되는 거 들으려면 말씀을 일단 들어야 될 것 아니에요. 뭐가 있는지, 기도는 왜 해야 되는지, 사랑이 왜 필요한지, 십자가가 왜 필요한지, 이거를 알려면 어쨌든 말씀을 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말씀이 철저하게 영적인 메시지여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말씀이 훼손되지 않기 위해서는 예배가 살아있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분리가 됩니까? 예배와 말씀이? 분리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주일만큼이라도 우리가 지킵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사실 이거 되게 비참한 얘기예요. 주일만큼이라도 지킵시다가 아니라, 아니 우리 입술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이고 우리의 모든 중심이 하늘에 있다며요. 아니 크리스찬들 그렇게 이야기 안 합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면서요. 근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사람들이 어떻게 나는 주일만 지킵니다, 이것 가지고 만족이 되냐고. 안 되는 것 아니에요 원래는? 아니 왜 수요예배, 금요예배, 새벽예배를 만들어 놨겠냐고요. 전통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성경에도 없는 왜 만들어 놨겠냐고 그 예배들을. 주일만 갖고 안 되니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목사지만은요, 아, 여러분들은 편하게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 하십시오. 근데 제가 목사지만 제가 주일만 설교하잖아요. 그럼 저도 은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럼 목사는요 설교를 해야 은혜가 충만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새벽에도 하고 수요일날도 하고 금요일날도 해야 나도 은혜를 받아. 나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또 언제 이런 얘기 할지 모르니까, 여러분 성전은요 은혜 떨어지면 끝이에요. 여러분 성전은 은혜 떨어지면 끝이라고. 그래서 그 은혜 안 떨어지게 만들어주는 게 말씀이고, 그래서 말씀은 내가 들을 때 불편해도 아멘하는 게 그거예요. 그래야 내 은혜를 붙잡아 주니까. 말씀 들을 때 여러분 사실은 불편해야 정상이에요. 제 저도요 여러분들 귀에 캔디 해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 듣기 좋은 이야기만 왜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무슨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준다고 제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립니까? 아, 목사님 좋은 소리 해줬다는 소리 듣는 게 저도 좋지 않겠어요? 근데 저도 그렇고요. 내 귀에 달콤한 얘기 갖고 나를 안 바꾸더라니까. 나를 못 바꿔요. 아니 이건 제 경험담이에요. 저도 가서 저희 목사님 막 저 칭찬해주고 그러면요, 그냥 오히려 그냥 내 어깨뽕만 더 들어가지 내가 전혀 안 바뀌어요. 분명 그때 목사님 해주셨던 말씀은 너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더 잘하자였는데 그 더 잘하자가 들어옵니까 귀에? 잘한다만 들어오지. 어깨뽕만 올라가는 거야 나도 모르게.
그러다가 나한테 지적하는 소리가 들리면은 나한테, 이게 인간의 본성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 여러분, 말씀은요, 검이라 그랬잖아요. 검. 예수님이 이 땅에 올 때 너희들 행복하게, 너희들 눈눈 안 나하게 해주러 온 게 아니라 뭐 주러 왔대요? 검을 주러 왔대잖아요. 그리고 그것으로 골수를 찢고 그 영혼까지도 쪼개래잖아요. 그 좌우의 날선 검을 통하여서. 둘 중에 하나겠죠. 이 말씀을 전하는 제 검이 무뎌졌든가 쪼개야 돼요, 막. 근데 이게 율법으로 쪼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설교하면서 당신 왜 이거 이렇게 잘못합니까? 당신 이거 이래서 안 됩니다. 이거 지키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쪼개면 여러분 안 돼요. 그건 율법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율법이 아니에요. 우리를 쪼개는 건 뭐가 쪼개야 돼요? 영적인 말씀이 쪼개는 거예요. 영적인 말씀은 뭐밖에 없어요? 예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말씀이 아니면 어떤 것도 날 못 바꿔요. 내 은혜 회복을 못 시킨다고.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교회에 가장 필요한 건 말씀이 회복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중요한 것 아닙니다. 말씀이 회복돼야 돼요. 그러려면 예배가 회복이 돼야 돼요. 그, 그거부터 해놓고 그 다음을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거부터 해놓고 기도하라 그래야 되고, 그거부터 해놓고 찬양하라 그래야 되고, 그거부터 해놓고 서로 사랑하라 그러고, 이거부터 해놓고 전도하라 그래야지. 이게 다 무너지고, 우리 교회 오늘은 문 닫습니다. 어디 가라 어디 가라. 아니, 스스로가 예배를 무너뜨리면서, 여러분 예배는 자선사업 아니에요. 무슨 어려운 교회 가가지고 십일조 해주고 오라고. 그건 자선사업이에요, 여러분. 예배는 자선사업 아닙니다. 그치, 예전에도 그랬거든요. 우리 교회 오면서 어떤 분들이 그냥 다녀가시는 분들이 어, 이 교회 십일조를, 전, 전 예전에도 그랬어요. 본교회 가서 하시라고 십일조. 본인이 말씀 듣고 본인이 은혜 받는 데 가서 하시라고 십일조를. 십일조를 내가 어려운 곳 가서 해주고 와야지 하는 순간 그건 십일조가 아니고 적선이 된다니까요. 좋은 말로 표현해도 불의웃돕기 된다고. 내 십일조는 내 생명이자 내 이 육의 생명인 물질의 십분의 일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영적 생명의 확증인데, 도와주고 싶으면 내 사비로 도와주라고. 십일조 말고 감사헌금을 해주든가. 구제헌금 봉투도 있더라고요. 아니, 그런 걸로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뭐 좀 <laughs> 흥분할 일이 아닌데 여러분, 각자 다들 목사님들의 목회관도 있고 교회만의 스타일 분위기가 있겠으나 적어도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들에게 예배가 뭔지, 그리고 주일에 내가 말씀을 듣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내가 피같이 하는 그 십일조가 뭔지, 그건 알아야 되는 것 아니에요? 맞잖아요. 아, 여러분 저도요. 우리 교회 뭐 대형교회도 아니고 여러분 이번 주일날은 우리 다 같이 저기 가서 같이 예배 드리고 맛있는 거 먹고 옵시다. 아, 나도 좋아. 그러면 그건 평일날 하라고, 평일날. 근데 진짜 이날은 주일은 피 같다니까. 제 기준에서. 주일날 예배는 피 같다고, 피. 그래서 저는 특히 주일을 위해 헌신해 주시는 많은 여러분들 다 그렇지만 준비하고 헌신해 주시는 여러분들 보면은 진짜 아, 눈물 난다니까요. 그 여러분들 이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배로 다 헌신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뭔가 내가 봉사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뭐 여기 시간 남아 돌아서 와 계신 분 계십니까? 할 일도 많고 바쁘고 피곤하지만 거기다가 예배 헌신을 넘어서서 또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부터 준비하고, 여러분 진짜 피라니까요, 피. 근데 과거에는 이게 당연한 게 교회였는데, 이 예배를 중심으로 모이는 이게 당연한 게 교회였는데, 그래서 우리는요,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성전 되기를 원합니다. 마귀가 들어와서 내가 무너진 게 아니에요. 내가 무너져 있으면 마귀가 들어오는 겁니다. 오늘 말씀 제목 다시 한번 뭐라고요? 너희는 성전이라. 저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우리가 붙들고 나아갑니다. 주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시고 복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